자, 아, 어떤 책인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소년공 이재명. 이야.
근데 정말 저거 있는 책이에요?
네, 그렇대요. 이거 팔고 있대요, 지금.
어.
예. 어, 이민혁 씨가 글을 쓰고 양승은 씨가 그림을 그려서 신유정 씨가 감수를 했대요. 예, 소년공 이재명.
저는 이제 그래픽으로 처음에는 만들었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실존하는 책이군요.
음.
네.
<laughs> 예, 서점 왔다가, 예, 웃음을 참지 못해서, 예, 너무나 크게 웃었다고.
네.
소년공 이재명. 야, 이게 참 진짜 이미지 참 잘 만들어, 얘네들.
근데 너무 재밌는 거 이거 같아요. 참고로 어린이 권장 도서래요.
야, 오, 그러니까요.
어, 가서 한번 서점 갔을 때 한번 이렇게 훑어봐야겠어요.
예.
네.
아니, 지금 그 이재명 그 대통령의 유년 시절에 찍힌 사진 보면 집 내부 사진이나 집 외부 사진이나 꽤 잘 살았어요.
네.
예, 그러니까 가난해서 소년공이 될 필요는 없었거든요.
어, 네.
어, 그럼 대체 왜 소년공까지 학교를 그만두고 소년공까지 됐는가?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이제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지금 비알아이티 팔이육칠 님도 저런 책이 있냐고 해서 저도요.
<laughs> 예.
<laughs> 처음에 이 책이 있다고? 가봐야겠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피오니 프리티님 말씀처럼 어린이들에게 전과를 권하지 못할 망정 전과자를 권하.
아, 그러네요.
<laughs> 아, 우리 때는 동화전과, 예?
이게.
또 표준전과 뭐 이런 거 전과 많이 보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네, 맞아요.
예, 두껍게 이렇게.
네, 네.
야, 그 전과가 매달 나왔었나요?
아니요.
아, 그 학기별로 나왔어.
아니었던 거, 네. 제 기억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맞죠? 학기별로. 맞아요. 이따만큼 두꺼워가지고 그 전과 하나 있으면은 어, 사실 혼자서도 교과서로 공부할 수 있었어요.
네.
아, 네. 김민석 총리 국적의심. 이거, 이거 지난번에 저희가, 예, 보내드린 건데, 아, 이게 말씀드린 건데, 예.
네. 맞아요. 네.
근데 이것도 온라인에서 돌고 있더라고요. 야, 저번에 그런 말 한 적 있잖아요. 칠월에 미국은 한국의 열네 번째 자치단체다. 이런 식으로 공격적 관점으로 변화를 시킬 필요가 있다.
네.
예. 근데 정작 국민들은 야, 니들 그렇게 운영할 거면 우리가 차라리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로 가는 게 낫겠다. 예, 오히려 국민들은 이런 생각이죠.
네.
어, 그런데 오히려 미국을 한국의 <laughs> 열네 번째 자치주, 자치단체로 생각한. 아, 그래요. 뭐 꿈 크게 갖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왜 열네 번째죠?
그러니까요.
예.
저희 그래서 이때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를 실수가 맞나?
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잖아요.
음. 아, 뭐 익숙한 대로 이야기를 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얘기도.
네, 그렇죠.
예.
아니, 네.
왜냐? 우리나라는 십칠 개 시도단체잖아요.
그럼요. 아니, 그리고 다른 사람, 그러니까 정치를 안 했던 사람이 아닌데 이게 말이 되나인 거죠.
예. 그러니까요. 아, 게다가 지금 국무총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이야 뭐 그럴 수 있다 치지만 본인이지.
국무총리. 네.
그리고 저거 국무총리 일대 한 얘기잖아요.
예. 아우, 근데 어, 열네 번째 자치라고 하면 북한 기준인 거잖아요, 이게.
맞아요.
그럼 너 어느 나라 사람이야? 예. 자, 노스 코리아 드리면이야. <laughs> 야, 정말. 자, 그리고 중국이 우리나라 국채를 발행하잖아요.
네.
근데 한국 국채를 백삼십팔조 원어치를 매수했대요. 이게 규모로 따지면 미국의 두 배 정도라고 하죠.
어, 그러니까요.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문제는, 더 큰 문제는 이 매수하는 속도래요. 미국이 국채를 매수하는 속도의 다섯 배 속도로 지금 뭐 싹쓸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우리나라의 이제 공식적인 빚, 북, 어, 국채 이것을 어느 특정 국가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지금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게 십팔 점 오 퍼센트 보유하고 있다던가요, 지금?
네. 음.
예. 그러면 나중에 이걸 한꺼번에 뭐 이, 이 자금을 가지고 뒤 흔들어 버리면은 어, 국가 경제가 흔들릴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쵸. 네.
예를 들어 대량 매각한다 해보세요. 예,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휘청거리겠죠. 어, 그래서 예, 여기 내용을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미국 보유액이 칠십조 원인데 백삼십팔조 원이니까 거의 두 배, 그죠?
네.
그리고 어, 지금 다른 그 국채 보유액 증가분을 보면은 이 매수 속도를 알 수 있잖아요. 어, 이게 미주 지역 증가분이 칠조인데 예, 지금 어, 중국을 포함한 이제 아시아 국가들의 국채 보유액 증가분이 삼십팔조래요. 그러니까 다섯 배가 넘어요.
네.
예, 아, 중국이 한국 국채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 예, 십팔 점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 대주주예요.
야. 네, 맞아요.
예, 이런 대주주면은, 이 정도 대주주면은 어, 회사 하나 휘청거리게 할 수 있잖아요. 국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야, 그래서 예, 지금 상당히 지금 예, 미국채를 팔아서 한국채를 사는 구조. 그러니까 중국이 갖고 있는 미국 국채는 일단 팔아요. 그, 그 돈 가지고 한국 국채를 다 사들이는 겁니다.
네.
뭐 하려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의도에 대해서 우리가 자꾸 의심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게다가 지금 더 걱정되는 것은 이 국채를 이렇게 남발하듯이 찍어낸 사람이 바로 문재인이었다는 거고, 그리고 똑같이 국채를 더 찍어내려고 하는 사람이 지금 이재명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빚 내도 된다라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중국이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지분을 보유할 수 있게 그 국채를 발행해주는, 한마디로 주식을 발행을 해야지 저쪽에서 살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걸 해주는 사람들이 지금 이 전전임 대통령이랑 현임 대통령이라는 얘기예요. 야, 그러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국채 발행해서 찍어서 지금 그거는 이제 중국에서 다 사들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대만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한다잖아요.
아. 네.
중국이 한국 전체를 사고 싶어 한다라고. 야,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벌어진 일이 많대요. 지금 댓글 보니까 이 기사의 댓글에서는 뭐 이제 아프리카의 지부티의 건을 이야기하던데 엄밀히 얘기하면은 국채를 가지고 공격한 케이스는 아니에요. 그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 있잖아요. 이 화면 잠깐 저희한테 넘겨주실까요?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일대일로 함께 하겠다 이러면 뭐 항만이나 철도 이런 거를 인프라를 투자를 해주겠다 우리가 대신 이제 이율이 높아요.
네.
그럼 어찌됐건 간에 우리나라에 그 정도 돈을 빌려주는 나라가 없으니까 우리 그 이제 그 나라에서는 외국의 차관을 꾸듯이 그렇게 해서 그 나라의 항만을 건설하다든지 도로, 철도, 우리나라 이제 박정희 대통령처럼 예, 그런 식으로 좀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위치를 선정하는 것에서부터 노선을 잡는 것에서부터 엄청나게 많은 이 <laughs> 진짜 속된 말로 겐세이를 놓는 그, 예, 관여 참견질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놓고 그게 잘 굴러갈 수 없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항만을 놨는데 실질적으로 그 항만을 통해 가지고 얻어낼 수 있는 소득이 별로 안 되게 만든다든지, 스리랑카가 그런 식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 그 항만에 대해서 운영이 안 돼서 중국의 구십구 년간 장기 임대를 지금 시켜버렸어요.
맞아요. 네. 조사권 이런 것들을 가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는 거죠.
예. 네. 심지어는 아까, 아까 얘기했던 그 아프리카 지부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아덴만에 위치해 있거든요. 중국의 첫 해외 군사기지가 생겼어요.
네.
그 이런 식으로 일대일로 사업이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차관을 이렇게 빌려주고 이 인프라 사업을 도와준다고 하면서 거기를 망하게 해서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망하게 하는 걸 수도 있고요. 거기서 어차피 안 되는 걸 알면서도 투자한 다음에 이걸 본인들이 가져오는 거죠.
네. 음. 아, 그렇군요.
내 거야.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게 지금 동남아시아 국가에서 그런 식으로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그 부패한 지도자 한둘이면은 충분히 그, 그 가능하니까 예.
그렇죠. 네, 네.
와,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나라를 계속 이렇게 잠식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기에는 경제 규모가 너무 크고 예, 사실은 그런 식으로 들어 어, 인프라 산업을 어, 이제 투자를 하기에는 우리나라가 자체적으로도 이제 조달을 하거나 다 할 수 있으니까 일대일로 사업으로부터 우리나라는 계속 방어가 되어 왔던 거예요.
그럼요. 네. 음.
게다가 이제 국민들도 상당히 좀 이렇게 중국 자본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경계심도 있고요. 어, 또 정치인들도 특히나 이제 국회의원들은 어, 상당히 많이 좀 부패한 사람들이 많지만 이 특히 저 국가 지도자들은 그래도 어, 예, 그래서는 안 된다.
네.
이, 이 좀 이렇게 나라를 지키려는 사람들이 계속 이제 등장을 해왔으니까.
네.
근데 이제 그마저도 다 무너질 거라 예, 이게 좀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정말 이 걱정인 게 정말 중국이 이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는 말씀 주신 것처럼 부패나 이런 것들이 심하기 때문에 중국이 그런 식으로 돈 빌려주고, 왜냐하면 어차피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본인들 스스로 이 사업을 굴려나갈 수 없고, 왜냐하면 국민들 자체가 굉장히 가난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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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뭘 사업을 했을 때 이게 수익이 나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인 걸 뻔히 알면서도 부패했기 때문에 돈 받아가지고 자기들이 입속 다 챙기면서 넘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중국에 지금 속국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아질 수 있고, 그러면 진짜 그게 우리나라한테까지도 어, 그 이 영향력이 미치지 않으리란 법이 있겠습니까?
네. 음. 네. 음. 맞습니다.
네.
그 우리나라 같은 케이스가 없는 게 대통령도 이제 외국에 뭐 독일로부터도 그렇고 차관을 이제 대규모로 얻어온 것도 있지만 또 차관의 대가로 이제 사실은 차관할 수 있었던 게 뭡니까? 결국은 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제 간호사로 광부로 다 이렇게 파도 이제 해외 가가지고 일을 하셨잖아요.
네.
그리고 또 베트남도 마찬가지로 파병을 가셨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직접 가가지고 그 돈을 마련을 해와서 이뤄낸 나라기 때문에 더더욱 진짜 그 기적에 가까운 모든 국민들이 다 그 함께 할 수 있었는데 다른 나라는 이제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죠. 즉 바꿔 얘기하면 무엇이냐? 그렇게까지 피 흘려서 우리가 직접 만드는 나라인데 지금 그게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우, 그렇게 얘기하니까, 네.
네, 아, 참, 네, 속상해요.
네.
이런 와중에 예, 언론들도 지금 열심히 무너지고 있는데 예, 그중에서 특히나 제가 왜 열심히라 표현했냐면 스스로 의지를 갖고 무너지니까요. 예, 제대로 선 넘은 엠비씨 보도 요약. 이번에도 북한은 그 연병식인지 열병식인지 그거 했잖아요.
네.
아, 그러면 또 이제 어, 또, 또 정리해서 볼 필요가 있죠. 어, 과거에 있었던 예, 올해 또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 우리 국군의 날 시가 행진한다 이러면은 군사정권 방불케 한다라면서 우리가 군사력을 이렇게 좀 선보이려 하면은 그렇게 비판을 하는 엠비씨였습니다. 어, 그래서 예, 한국 군대 가면은 군사정권 전두환 막 이러면서 막 난리를 칩니다. 근데 북한 군대 가면은 이거 막을 수 있겠어? 더 센 핵미사일에 턱. 와, 참 정말. <laughs> 아니 이거 <laughs> 북한 홍보 방송도 이렇게는 안 하겠어요? 야, 예?
진짜 이 뭐라고 평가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 입이 그냥 그 턱턱 막힌다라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예, 김정은 풍요로운 낙원 건설하겠다. 오늘 밤 열병식 전망. 아니 지금
누가 보면 저 사람이 우리나라 대통령인 줄 알겠어요.
이건 정말 미친 소리인 게요.
네.
지금 김정은이 이 말을 하고 있는, 그래서 억류시킨 대상은 헌법상 우리 국민들이에요.
네.
예, 그리고 이 반국가 테러 집단이 지금 여기 우리 국민을 억류하고 있는데, 어, 우리 헌법상 국민을 구출해내지는 못할 망정 그 이 테러 집단의 수괴가 하는 말에 대해서 같이 홍보를 하고 떠들고 있다고요? 이제 정신 나간 짓거리죠. 와, 정말. 예, 그래놓고 우리나라의 국군의 날에 시가행진을 한다면, 예, 이런 소리를 하고 있고. 야,
저는 진짜 저거 너무 깜짝 놀랐어요. 밤축제로 꾸민 열병식이요?
네. 이게 당시 이천이십 년 문재인 때거든요.
아. 네.
이 밤축제로 꾸민다, 이게 이 독일에서 옛날에 나치에서 이 조명을 활용해서 이 열병식을 했던 그 기획을 벤치마킹을 해서 탁현민이 김여정한테 제안을 한 거예요.
네.
그 그거를 북한에서 받아들여서 탁현민의 아이디어로 이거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밤축제로 꾸몄다.
아, 그래서 이게 탁현민의 작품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축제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거군요.
예. 아, 그렇겠네요.
네. 네.
예, 정말 정신이, 와, 그래서, 어, 만약 이 우리나라, 예, 국군의 나라에는 뭐라 합니까? 뒤에 이제 전두환 군사정권의 사진을 이렇게 이미지를 박아놓고 올해 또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 군사정권 방불케. 야, 정말 진짜 해도 너무한다.
네.
예. 아, 비교해보면 진짜 기가 막혀요.
아니, 그래서 <laughs> 우리나라 방송 이제 왜 계속 우리가 그 얘기하잖아요. 저 사람이 우리나라 국회의원인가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즘 저게 우리나라 방송인가 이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네요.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아, 이거 보세요. 광화문의 탱크 무슨 일이야. 육해공 총출동에 시민들 깜짝. 아, 정말 화가 납니다, 진짜. 예.
아니, 그래서 저는 지금 요즘에 보면 엠비씨와 제이티비씨가 굉장히 자기들끼리 서로 굉장히 경쟁을 하는 것 같아요. 그쪽, 그쪽에서, <laughs> 그쪽 진영에서.
<laughs> 아,
근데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 어제 제가 운동하면서 이렇게 봤는데 제이티비씨는 아직도 이 김건희 여사 관련된 내용 기사만 그냥 계속 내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이십 분 타는데 내내 이십 분 동안 어떻게 이렇게 계속 나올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열심히, 네, 뭐 북한 도전.
아, 맞아요. 음, 그러게요. 아, 중앙일보도 왜 그 더중풀이라고 더중앙 플러스, 예, 거기에서 기획으로 계속 내고 있잖아요.
네, 플러스, 네. 네.
아, 더 나올 얘기가 있어 싶은데 계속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역사적으로 제가 저도 그거 보거든요. 뭐 역사적으로 뭐 여러 얘기 한다는 거를 이제 기, 신문사를 뭐 이것까지는 알겠는데 지금 방송사는 그날그날의 어떤 얘기인 거잖아요.
예. 음. 음, 아, 그렇네요. 예.
시의성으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기준이 다르네.
네. 그 저는 그래서 뭐 하는 거지? 약간 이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뭐 엠비씨와 제이티비씨는 열심히, 네.
예. 어, 그러니까요.
<laughs> 내가 지금 좌파 진영에 내가 <laughs> 우두머리 방송이다 이거 하고, 하고 싶은 것 같던데.
어. 예, 또 걔들이 그거 안 하면 뭐 해요, 또.
네.
예, 그거 그 자기들이 할 일이라 생각할 텐데, 그죠? 예, 아유 참, 그 조선중앙통신이네요.
네.
예.
네.
<laughs> 자, 이건 고문치사 사건이다.
그러네요.
예, 자, 박용찬. 예, 자, 여기 이분의 이 페이스북을 가져왔습니다.
어, 네.
자, 이것은 고문치사 사건이다.
저분이 전 기자 출신이죠.
예, 그쵸?
당협위원장도 했었던, 네.
이분이 지금 송파인가 거기 당협위원장일 텐데. 예, 아, 영등포, 예, 아, 죄송합니다.
지금 지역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영등포네요.
예, 영등포 당협위원장.
네.
어, 민중기 특검의 양평 공무원 수사, 이것은 고문치사 사건으로 규정되어야 한다. 예, 이런, 이런 거 중요하다고 봐요. 이 정치적으로는 어떤 사건으로 규정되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어, 그러면 이게 너무 무리하진 않은지는 좀 팩트체크는 해봐야죠.
그렇죠.
근데 고문이란 게 원래 수사기관의 육체적 폭력이나 아니면 정신적 가혹행위를 같이 포함하잖아요, 원래.
네.
그래서 이제 유엔에서도 고문 방지 협약을 채택할 때 여기에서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고통을 가하는 행위라고 정신적 가혹행위를 고문으로 인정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도 다 알고 있잖아요. 이 정신적 고문도 고문이라는 걸. 어, 그래서 엠네스티에서도 예, 고문을 당사자 또는 제삼자로부터 정보나 자백을 얻거나 협박할 목적으로 신체적이든 정신적이든 심대한 고통이나 괴로움을 가한 행위, 이게 예, 이 엠네스티의 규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글로벌 스탠다드인데 여기에서 우리나라는 지금 신체적 가혹행위만을 고문으로 규정하고 있다고 해요. 형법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빨리 지금 개정이 돼야 되는데, 더욱더 잔인한 대목은 이 돌아가신 분에 대한 부검이라는 이 차 살인까지 감행하고 있다는 점이다.
네.
예, 덮어놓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유족이 부검을 반대한 상황에서 부검을 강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뭐 자기들이 지금 고문이 아니다라고 규정하고, 아, 규정, 아, 자기들이 고문이 아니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형법상 고문은 신체적 가혹행위니까 신체적 가혹행위가 없다라는 걸 주장하기 위해서 유족도 반대하고 있는 이 망자의 이 신체에 대해서 부검을 하겠다고 지금 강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얼마나 잔인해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지금, 예, 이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정신적 고통을 겨-, 견디다 못해 극단 선택을 한 사람이 당연히 이 신체에는, 어, 이 흔적이 나올 리가 만무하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 강요, 어, 협박과 강요 행각을 덮기 위해서 부검까지 지금, 예, 유족이 반대함에도 강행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자, 이 국민적 저항이 들불처럼 일어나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이다. 당장 오만방자한 폭주 행각을 중단하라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게 보니까 이게 아까, 어, 언론에 이분의 이 성함도 나왔더라고요. 이게 정의철, 예, 단월 면장님인데, 예, 이분이 결국 이렇게 극단 선택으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